사이판 여행 경비편을 정리를 해드리려고 켰습니다.
네, 이제 총 비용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왜 카메라를 켰죠?
빅시아 미니를 샀어요.
<laughs> 저희가 백종원 카메라고 불리는 빅시아 미니로 하는 첫 촬영입니다.
네, 미니 X.
예, 아직 아, 그쵸.
근데 보이니까 지금 너무 좋아요. 네.
일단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
제발 다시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안 만든대.
예. 많은 사람들이 기원하고 있어. 제발 다시 만들어주기를. 네, 저희가 이제 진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사이판 여행 경비편을 정리를 해드리려고 켰습니다.
네, 사이판 여행에서 저희가 경비를 얼마나 썼는지, 항공료로 얼마를 썼고, 이제 음식으로 얼마를 썼고, 이런 비용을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근데 이 경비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항공권에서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다소 굉장히 저희들의 개인적인 비용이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이제 항공권부터 얘기를 할게요. 항공권.
네, 저희가 어디를 이용했죠? 항공사는?
에어아시아.
제주항공을 이용했죠.
네, 저희는 제주항공을 이용해서 갔다고 합니다.
네, 제주항공 이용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1인 20만 1,100원.
그래서 둘이서 40만 2천원 정도의 항공권을 예매를 했고요.
네, 이게 저희가 급하게 그렇게 막 여유 있게 평소처럼 평소에는 막 6개월 전, 심하면 1년 전에 끊어놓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원래 이때 일본을 가려다가
숙박이랑 항공권을 다 취소를 하고 새로 예약한 데다 보니까 그래도 한 3개월, 4개월 전엔 예매를 했던 것 같아요.
다 취소하고 새로 저렴하게 잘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에는 숙소.
네, 숙박료입니다.
네.
다음은 숙소비예요. 숙소비. 저희는 숙소 일단 어디에서 묵으셨죠?
저희는 그랜드 브리오 리조트에 묵었습니다.
숙소는 만족스러우셨어요?
그냥 숙소 자체 퀄리티만 보면은 가성비가 굉장히 나빠요. 사이판의 숙소가 별로 그렇게 가성비들이 좋지 않고 룸 컨디션들이 좋지가 않아요. 다 너무 오래된 건물들의 오래된 리조트다 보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사이판 또 외부에서 이제 하는 활동들이 많으니까 저희도 이제 잠을 자는 공간으로만 사용을 했고, 저희는 총 3박을 이용을 했어요. 맞죠?
네, 네.
3박을 이용을 했고 얼마가 나왔죠?
저희가 1박에 14만 원 정도씩 들어가지고 총?
총 43만 2,567원 정도, 약 한 43만 2,000원 정도의 3박 숙박료를 지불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완전 금액대가 높은 곳을 이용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디에 초점을 맞출 거냐를 정해서 퀄리티가 좋은 데를 묵고 싶다 하면은 가격이 확 올라갈 거고, 저희는 위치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네, 여기를 묵었습니다.
근데 위치만큼은 진짜 좋았어요.
네.
네, 다음은 이제 액티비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총 3박 5일 동안 묵었는데 액티비티를 참 많이 했죠.
네, 6개.
그쵸? 네, 저희가 6개, 마나가 섬까지 포함해서 총 6개의 액티비티를 했는데, 마나가 섬이 있고요.
그리고 선셋 크루즈, 제리 선셋 크루즈 있었고요.
그 다음에 ATV 바이크가 있었고, 마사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호핑 투어, 그리고 원주민 쇼가 있었어요.
네, 요렇게 이제 6개의 ATV를 이용을 했습니다.
액티비티를.
네.
저희가 많이 이용한 편이에요. 3박 5일인데 저희가 그냥 꽉 찬 4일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액티비티를 많이들 하시지 않을 거예요, 보통은. 하루에 하나 정도씩 하는데 저희는 하루에 2개씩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게 좀 잘 맞았던 게 그 그랜드 브리오 호텔이 픽업을 해줄 때 제일 늦게 픽업을 해요. 그쵸? 그리고 내려줄 때, 드랍을 해줄 때도 제일 빨리 내려주는 위치였어요.
네. 네. 가장 늦게 태워서 가장 빨리 내려주는 위치여가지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그런 숙박적인 부분에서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각각의 금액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원주민 같은 경우에는 둘이 이용해서 108불, 인당 54불에 이용했고요.
네.
원주민 쇼 같은 경우에 액티비티를 못 보신 분들은 이쪽에서 참고하시고, 모든 액티비티를 따로 정리해서 이쪽에 올려놨으니까 이쪽인가요?
왼쪽이랬잖아.
<laughs> 하여튼 어느 쪽이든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원주민 쇼는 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디너 포함이어서 좀 가격대가 나가는데,
네, 저녁 식사를 포함해서 108불, 인당 54불에 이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호핑 투어. 저희가 다음으로 했던 건 호핑 투어인데, 이거는 1인에 50불씩 해가지고 100불이었습니다. 여기도 식사가 조금 포함되어 있어요. 참치회랑 삼겹살이랑 이런 거 포함되어 있으니 이것도 확인을, 맞아.
네, 소주도 주더라고요.
소주도 줘요.
이게 식사 정도는 아니고 이제 수영하면서 허기지니까 간식 정도로 적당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제리 선셋 크루즈예요. 제리 선셋 크루즈도 저녁이 포함되어 있는 액티비티고 사이판에서 대표적인 액티비티로 유명한 액티비티라고 할 수 있죠.
네.
금액은 둘이 이용해서 120불 정도에 이용을 했고요.
네.
인당 60불에 이용을 했습니다.
네.
제리 선셋 크루즈는 한 번쯤 사이판에 갔다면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네, 네.
또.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가면 재밌어요.
네, 이거 내가 왜 하고 있지 하면서도 같이 즐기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마나가아섬.
다음.
저희는 이거를 이렇게 보통은 패키지로 많이 이용을 하시거든요. 다른 액티비티랑 뭐 묶어서 뭐 바나나 보트랑 뭐 이렇게 묶고 막 이런 식으로 패러세일링이랑 묶고 해서 가는데 저희는 뭐 그런 거는 많이 해봐서 굳이 이번에는 뺐고요.
아니면은 또 이제 패러세일링 묶고만
배편.
예약을 했어요.
네. 그래서 1인당 23불 해가지고 둘이 46불. 여기에는 그러니까 배편이랑 환경세랑 부두세 이거 다 포함된 금액이었어요.
호전세. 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이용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가 ATV 바이크인데, ATV 바이크는 둘이 해서 94불, 인당 47불에 이용을 했네요. 이것도 굉장히 처음 ATV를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는 진짜 강추.
너무 재밌었고, 재밌고 시원한 걸 떠나서 사이판을 그렇게 좋은 경치에서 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굉장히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타는 루트가 너무 잘 돼 있고 타포차우산 가는 게 너무 좋았어요.
네, 추천드려요.
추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이용했던,
네, 이거는 액티비티라고 하기 좀 뭐하지만 어쨌든 마사지까지 이용을 했는데요.
네,
여기는
마사지는 이제 저희 둘이 이용해서 80불, 인당 40불에 이용을 했고,
1시간짜리 오일 마사지였어요.
네, 1시간짜리 오일 마사지를 둘이 각각 40불에 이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좋았던 점이 또 있었죠, 하나?
여기는 공항 드랍을 해줘요. 원래는 공항 가려면 뭐 택시를 타고 가거나 뭐 다른 수단을 이용해서 가게 되는데 그 비용이 절감이 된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사이판 가면 많이들 차량을 렌트 하시는데, 저희는 액티비티를 주로 목적으로 이용할 거기 때문에 저희는 렌트를 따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렌트를 많이들 하시긴 하시는데 저희가 느끼기에 저희 일정에서는 필요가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굳이 남부 투어나 멀리 북부 투어를 하지 않을 거면 렌트는 저는 비추천을 해드리고,
북부 투어. 그리고 되게 작아가지고 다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네.
굳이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렌트카를.
네. 머스탱 타고 싶으시면 한번 빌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교통은 따로 렌트를 하지 않아서 공항에서 숙소 올 때 딱 그때 콜택시 딱 한 번 교통비를 이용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20불, 둘이 해서 20불.
그 외에 교통비는 따로 저희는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이 콜택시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다른 보통 카페에서 많이 픽업 드랍 신청을 하실 텐데 그 가격보다 훨씬 저렴해요, 이게. 사이판 콜택시 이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리뷰가 카카오톡으로 보내시면 돼요.
어떻게 이용해요, 근데?
메시지를 보내서 예약을 해놓으시면 그 시간에 맞춰서 찾으러 오십니다. 그리고 다른 걸 이용하시면 다른 팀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단독 픽업이어가지고 싼데 단독이어가지고 더 좋았어요. 한 대당 4명까지 20불에 이용이 가능해요.
네. 그냥 인당 20불이 아니라 4명까지 20불.
다른 건 인당 가격을 받아요.
4명 가면 진짜,
진짜 좋죠. 짐 비용 따로 없고요.
네.
자, 그리고 음식.
다음은 저희 식비예요.
응.
식비. 두 번의 저녁 식사가 액티비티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가 3박 5일 동안 먹었던 식사에서 두 번의 저녁 식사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네. 식사를 182불 정도 썼네요.
얼마 안 썼네요.
네. 간식이 63불 썼네요.
<laughs>
그러니까 먹는 걸로 둘이 해서 한 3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온전히 아침, 점심, 저녁 끼니로는 182불을 썼고요. 중간중간에 뭐 수영하면서 음료수도 마시고 먹고 초콜릿도 사 먹고 야시장에서도 간식 좀 먹고, 혹시 이 음식편도 저희가 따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쪽인가요?
커피 사 마시고, 응. 네.
네, 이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쇼핑비.
네, 쇼핑비. 쇼핑할 게 있어요, 근데?
사이판은 쇼핑하기 좋은 곳이 아니에요. 가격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생필품이나 이제 수상용 기념품 가볍게 살 정도지 뭐 딱히 뭔가를 득템을 할 만하기는 조금 어려운 장소인 것 같아요.
뭐 기념품 정도. 근데 저희는 67불 썼네요.
네, 간식비만큼 3박 5일에 간식비만큼은 쇼핑비에 썼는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피규어를 조금 구매를 했어요.
네.
그 야시장에서 오는 길에 굉장히 롤리팝이라는 장난감 가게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피규어 두 개를 한 50불 조금 넘는 가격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네.
네.
디즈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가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네, 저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희 끝나기 한 10분 전에
예. 저 기다려달라고 기다려달라고 해가지고 다 못 봤어요.
네, 끝나기 한 10분 전에 들어가가지고, 네, 그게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차라리 야시장 말고 거기를 가세요. 근데 야시장 가는 길이에요.
아, 근데 어차피 붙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야시장은 굳이 막 시간을 내서 목요일 저녁에 비워놔야지 이래서 갈 곳은 아니에요.
가는 길이야. 네, 시간 되면 가시고 안 되시면 야시장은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롤리팝 가보세요. 너무 이런 게 있습니다. 띠용.
이게 뭐야?
피규어.
아, 지금 보여드린 거야?
응.
띠용. 네, 이제 총 비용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총 비용 얼마예요?
더 해볼까요?
네, 더해요. 네, 그래서
자, 네, 저희가 여행 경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사이판 여행을 하는데 쓴 비용은 얼마인가요?
저희가 184만 2,567원이 들었습니다.
네, 둘이요?
네, 둘이요.
정말 인당 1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을 썼네요.
네.
이번에도 저렴하게 여행을 하셨군요.
네. 액티비티 즐길 거 다 즐기고 이 정도에 썼으니까 괜찮게 다녀왔죠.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비는 저희 기준이고, 어떤 걸 먹느냐, 어떤 곳에서 자느냐, 어떤 서비스를 받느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인사할까요?
네, 다들 즐거운 사이판 여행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뭐 필요하면 하세요.
<laughs> 네, 필요하면 하세요.
네.
강요하지 않을게요.
네. 근데 좋은 정보가 저희가 여행을 많이 다니니까 올라갈 거예요.
필요하면 하세요. <laughs> 네.
안녕!
안녕.
공항까지 가는 길, 오는 길이 굉장히
네.
뭐가 왔지?
뭐든 왔겠지.